네, 안녕하십니까, 광닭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애플 수박의 순지르기를 하려고 합니다. 애플 수박은 이런 순지르기라는 걸 통해서 열매의 수량과 품질을 좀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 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기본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게 애플 수박의 모종인데, 이렇게 처음 심었을 때 자라는 이 원줄기, 이 원줄기를 어미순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어미줄기, 어미순, 원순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이 애플 수박은 이렇게 이파리가 서로 엇갈려서 이렇게 발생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지금 이제 여섯 장째 생기고 있고요. 이렇게 생기고 있고, 이 밑에 있는 이 두 장은 떡잎입니다. 이 떡잎은 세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 뭐 잘라도 되고 자기 스스로 이제 말라서 떨어지긴 하는데, 이 떡잎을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건 떡잎입니다. 유난히 좀 작죠? 본잎에 비해서. 이건 떡잎입니다. 자, 이게 이제 본순에서 자란 이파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줄기, 원순이라고 했던 이 줄기에 이 붙어있는 잎, 이 사이에 보면 여기에서 지금 뭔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이게 바로 아들 줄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아들 줄기가 나오면 그 아들 줄기에서 또 줄기와 잎 사이에서 또 줄기가 나옵니다. 그걸 손자 줄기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런 용어를 좀 아시고요. 다음, 제가 순지르기라는 말을 했는데, 그렇다면 순지르기란 이 어미순을, 원순을 잘라버리는 겁니다. 근데 아무 데서나 자르는 건 아니고요. 보통 애플 수박은 다섯 마디 혹은 여섯 마디 정도에서 잘라냅니다. 그러면 이 아들 줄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것들이 더 빨리 자라게 됩니다. 당연하겠죠. 어미줄기를 키울 양분을 전부 아들 줄기로 보내니까 더 빨라지겠죠. 그러면 왜 다섯 줄기에서 여섯 줄기의 어미순을 잘라내느냐? 그건 너무 늦어지게 되면 아들 줄기가 뭔지 원줄기가 뭔지 손자줄기가 뭔지 구분을 못 하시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계획적인 재배를 하시기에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 줄기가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기 직전인 단계에서 어미순을 잘라주는 것이 어미순과 아들순을 구분하시기가 좋아요. 이게 좀 더 자라면 이제 어미줄기가 뭔지 아들줄기가 뭔지 구분하시기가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순지르기는 왜 하는 걸까요? 첫 번째는 노화 방지입니다. 수박을 너무 많이 달게 되고 가지를 너무 많이 뻗으면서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게 되면 노화가 빨라집니다. 노화가 빨라진다는 건 재배 기간이 그만큼 단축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열매가 채 뭐 제대로 익지도 않았는데 벌써 노화가 일어나서 품질 좋은 열매를 수확하시기 어려워진다든지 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모든 식물은 양분을 광합성을 통해서 만들기도 하지만 스스로 성장하면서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을 적절히 통제해서 열매로 좀 집중을 시켜서 품질 좋은 열매를 사용하기 위한, 네, 그런 의도가 또 있는 거고요. 그 다음은 이게 방임이 되게 되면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게 어미줄기인지 어떤 게 아들줄기인지 이걸 몰라요. 그래서 이게 손자줄기에서 달린 열매인지 아들줄기에서 달린 열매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 품질을 일관되게 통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뭔가 계획적인 재배를 통해서 어, 내가 재배하기 편리한 그런 편리성을 좀 확보하기 위한 겁니다. 그리고 환기의 문제, 그 다음에 어떤 햇빛의 문제, 이런 것들이 좀 원활하도록 이 줄기 간의 간격을 확보하기 위해서 줄기수를 통제하는 겁니다. 그런 것이 바로 순치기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순치기의 방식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게 본인의 스타일에 따라서 다 달라요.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뭐 어떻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또 그거에 반대하시는 분이 있어요. 나는 뭐 몇 줄기를 길러서 몇 통을 땄다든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건 본인의 스타일대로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원칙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몇 가지 원칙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아까 제가 이게 어미줄기라고 했고 이 잎이 이렇게 가지에 붙어 있는데 그 사이에서 아들줄기가 나온다고 했죠. 그러면 그걸 편리상 맨 아래에서부터 일 번 줄기, 이 번 줄기, 삼 번 줄기, 사 번 줄기, 오 번 줄기 이렇게 셉니다. 일단 적심이라는 걸 해야 되겠죠. 맨 위에 이 원순, 즉 엄마 줄기의 성장점을 잘라버리는 걸 이제 순지르기, 적심이라고 합니다. 그럼 그걸 잘라버리고 나면 이제 다섯 개의 아들 줄기가 발생을 해서 자라기 시작하는데, 여러분들 적심하시기 전에 적어도 한두 개 이상의 아들 줄기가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시고 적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것도 없는 상태에서 만약에 적심을 하셨다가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모종에 어떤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날씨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새로운 가지가 나오지 않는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아주 드문 일이지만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완전히 가지가 발생하는 거를 확인하시고 순지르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속도가 빨라지면서 아들 줄기가 이제 많이 자라게 돼요. 자, 그러면 어떤 분들은 두 개를 남기시는 분, 어떤 분은 세 개를 남기시는 분, 어떤 분은 네 개를 남기시는 분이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어미줄기 하나를 남겨놓고 아들 줄기를 하나 혹은 두 개를 기르시는 분이 있어요. 이건 본인의 스타일입니다. 하지만 어미줄기에서 자라는 열매보다 아들줄기에서 자라는 열매가 더 잘 달리고 더 품질이 좋은 열매를 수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권해드리기로는 어미줄기가 없이 아들줄기만 받아서 그 중에서 선택해서 재배하는 방식을 제가 권해드리는 거고요. 다음 개수는 저는 한 포기당 두 줄기를 받습니다. 그리고 또 한 포기에서 두 줄기를 받고요. 그래서 총 네 줄기를 기르는데 그것만 길러도 여름 내내 수박만 먹을 거 아니라면 어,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세 개까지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네 개는 권하지 않아요. 네 개를 기른다는 건 사실 방임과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네 개의 줄기가 자라면서 어, 장마 기간을 맞게 되면 이제 매일매일 그 순을 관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들 줄기에서 계속 손자 줄기가 나옵니다. 근데 그걸 계속 따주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장마 때 매일매일 나오실 수가 없으니까 그게 잠깐 방임하는 기간이 생기게 되면 이제 뭐가 아들 줄기인지 뭐가 손자 줄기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리고 막 얽혀가지고 이게 굉장히 무성해져요. 근데 하물며 이게 저는 두 줄기씩만 받아도 그런데 이걸 네 줄기씩 받으면 총 여덟 줄기에서 손자순이 막 발생하고 하면 이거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해서 백 통 땄다 뭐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실제 그렇게 하면요, 백 통 열립니다. 방임하시고 그렇게 놔두면 백 통이 열려요. 근데 사실 뒤로 갈수록 일조량도 많이 떨어지고 이제 그때는 품질 좋은 열매를 수확하시기 힘들어요. 개수로만 따지면 백 개면 뭐합니까? 먹을 수가 없는데. 아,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권해드리기로 초반에는 좀 관리를 하십시오. 두 줄기건 세 줄기건 딱 정해서 제가 따라는 거 다 따고 솎아내라는 거 다 솎아내시면서 좀 계획하에 재배를 하세요. 그러다가 지주대 끝까지 가게 되면 어차피 이제 이 아들 줄기도 적심을 하셔야 돼요. 그 적심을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들 순에서 손자 줄기가 엄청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손자 줄기에서 또 열매가 많이 달려요. 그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제 네 줄기를 기르는데 손자 줄기는 몇십 개가 나올지를 몰라요. 각 마디마디 다 나오거든요, 손자 줄기는. 그러면 거기에서 또 열매가 또 달린다고 가정해 보세요. 물론 이 본 재배처럼 아주 튼튼하고 내실 있게 자라지는 않아요. 좀 작아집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제 장마 기간에 뭐 비도 많아지고 태풍도 오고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품질 좋은 열매를 수확하시기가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수로만 치면 뭐 백여 개 충분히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욕심내지 마시고요. 일 차 재배 때, 즉 일 차 재배라는 건 아들순을 적심할 때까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까지 저는 보통 한 줄기당 네 개 정도를 받아요. 그러면 총 열여섯 통을 따는 거거든요. 그거면, 어, 저희 식구 충분히 여름 내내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을 이제 저는 이 차 재배라고 이렇게 명칭을 붙여봤는데, 그때부터는 방임하십시오. 그래서 복불복입니다. 그때 잘 익으면 좋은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근데 그런 식으로는 그때부터 이제 방임하시던지 아니면 이제 이 밭을 정리하셔서 새로운 걸 뭘 또 가을 농사를 준비하시던지, 그건 그때 가서 결정하시면 되고요. 일단 일 차 재배라고 하는 아들 줄기를 적심하시기 전까지는 계획하에 재배하시기를 권해드려요.
자, 이제 제가 이제 이 순지르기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겁니다. 다섯 개라고 했죠? 다섯 개의 아들 줄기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걸 열 개 뭐 이렇게 기르지 마시고 다섯 번째 이후에서 잘라내시는데, 다섯 번째 잎에 바짝 붙여서 따시는 것보다 여섯 번째 잎에 바로 아래에서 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그걸 잘라낸 자리가 이제 마르기 시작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다섯 번째 잎에 너무 바짝 붙여서 따시게 되면 그게 말라 들어가면서 다섯 번째 잎이 뭔가 훼손을 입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가급적 여섯 번째 잎 바로 아래에서 따서 다섯 번째 잎과의 그 간격을 좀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걸 자르실 때 방법은 도구를 쓰시거나 손을 쓰시는 건데, 도구를 쓰실 때는 잘 소독된 가위나 칼을 쓰십시오. 녹이 슬지 않은 걸로. 그 다음에 그게 좀 날카로워야 돼요. 날카롭지 못하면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냐면, 이걸 잡고 칼로 자르다가 그게 완벽하게 한 번에 착 나가야 되는데 그게 나가지 못하고 이걸 잘못하면 땡기면, 고구마 순 벗길 때 여러분 껍질 쭉 벗겨지는 거 아시죠? 그런 식으로 줄기가 쭉 껍질이 훼손될 수도 있습니다. 전지가위도 마찬가지예요. 딱 잘랐는데 한 번에 딱 잘라지지 않고 이게 질깃질깃하게 뭔가 이렇게 남아있으면 거기서 잘못하면 이게 뜯기거나 부러질 수 있어요. 이 아래 부분이 손상을 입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급적 잘 손질된 가위나 칼을 사용하시기 바라고, 저는 가위나 칼을 쓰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손으로, 특히 손톱으로 딱 잘라내시는 게 편합니다. 자, 다시 세볼게요. 맨 아래 잎부터. 자, 이게 일 번 잎입니다. 이게 이 번 잎, 삼 번 잎, 사 번 잎, 오 번 잎입니다. 이게 육 번 잎이 될 거예요. 육 번 잎이 되면 제가 손을 장갑을 벗고 육 번 잎을 바로 아래에서, 바로 아래에서 잡으시는 거예요. 오 번 잎에 조금 위에서 해서 여기를 이렇게 꼬집으면 이렇게 떨어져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잎들은 모든 에너지를 아들순으로 이제 집중시킵니다. 그래서 아들순이 지금 아직 어리죠. 여기 있는 게 지금 아들순이라고 했는데 이 어린 아들순이 성장이 훨씬 빨라질 거예요. 제가 작년 영상을 보니까 대략 오월 중순경에 아들 줄기를 유인하는 영상을 올려드렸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쯤까지 이제 아들순은 열심히 자라서 제가 그때쯤 되면 판단을 할 수 있어요. 어떤 줄기가 더 튼튼하고 어떤 줄, 줄기를 이 지주대 쪽으로 유인하기가 쉬운지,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 줄기는 절대 따시면 안 됩니다, 아직은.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덩쿨손 보이시죠? 이 덩쿨손, 이거. 이거는요, 보이는 족족 따주십시오. 이거. 이것도 따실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손톱으로 완전히 딱 잘라내시던지 전지가위 같은 걸로 깔끔하게 딱 잘라내셔야지, 저거 잘못 뜯다가 쭉 하면 껍질이 다 벗겨집니다. 이렇게 이제 거의 첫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순치기를 했으니까 이제 아들 줄기가 왕성하게 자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첫 단계에 시작을 한 거고요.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수확을 향해서 이제 다가가기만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저 광닭이와 함께 그 수확까지, 수확의 기쁨을 맛보실 때까지 한 스텝 한 스텝 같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풍성한 수확 응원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